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역대급의 밈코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이 테슬라의 공식 마스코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정말 일억 배 이상이 갈 만한 밈코인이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테슬라 오너스 실리콘밸리에서 공식 마스코트로 발표가 됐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테슬라의 마스코트가 됐기 때문에 진짜 대박이 날 수밖에 없어요. 정말 선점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 영상도 하나 있어가지고 보시도록 할게요.
Rizo on the Model Y confirmation page in twenty nineteen, I had high hopes for him. Then the unfortunate incident with Floki derailed his star, but he has risen once again.
Ha ha, yes, I'm back, motherfuckers!
He's finally realizing his potential as a meme coin.
That's right, it's Rizo time. Fuck Doge, fuck Shiba, fuck Floki.
Fuck Floki?
The meme coin, not your actual dog Floki.
Right, I agree. I, it, it's enough with the dogs already. It's time for a new animal to be the number one.
자, 여기서 보면은 이제 밈코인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이제 개의 시대는 갔고 새로운 동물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일론 머스크가 언급을 하고 있어요. 자, 리조가 누구냐고 물으시죠. 여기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면은, 자, 일론은 리조가 당장 밈스피어에서 가장 중요한 캐릭터 중 하나라고 믿는 이유에 대해서 조용히 힌트를 흘려왔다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게다가 이 테슬라 오너 실리콘밸리랑 협력을 했고요. 공식 마스코트가 됐어요. 정말 대박날 가능성 높다라고 보여주고 있는데, 테슬라의 고슴도치 마스코트라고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고슴도치 밈코인인데, 자, 드론쇼에서 예전에 이제 도지가 등장을 하면서 테슬라가 화려한 야간 드론쇼를 선보였었고, 이제 도지가 등장을 했는데 그 뒤를 이어서 리조가 등장을 했는데, 이제 앞으로의 일의 징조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리조가 등장을 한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자, 특히나 이렇게 도지 다음에 등장을 한 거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어요. 게다가 사이버트럭 홈페이지에도 소개가 되고, 이제 공식 마스코트이다 보니까 여러 곳에 나왔는데, 이 테슬라 홈페이지에 가보면은 티셔츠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리조가 그려진 티셔츠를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식 마스코트로서 지금 활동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정말 대박 날 것 같은데, 자, 오늘자로 이제 새벽에 글이 올라왔어요. 자, 마음을 날려버릴 준비가 되셨나요? 테슬라의 비밀 마스코트는 평범한 곳에 숨어 있었고 거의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자, 뒤에 있는 신비한 고슴도치를 만날 준비를 하세요. 자, 그래서 지금 정말 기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더 알기 전에 지금 기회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정말 선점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구매를 했는데 사십육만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자, 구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 번호로 리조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정보 제공 백 퍼센트 무료예요. 그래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이 리조 밈코인 어떻게 구매해야 되는지 그리고 리조에 대한 정보를 다 드릴 거니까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정보 받아가시면 되시고요. 그러니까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런 밈코인에 대한 정보를 굉장히 빠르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졸업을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이 실원의 코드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시바이누 재단이랑 손잡으면서 초대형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상장비임이 천만 퍼센트가 터졌기 때문에 저한테 구매 정보 받아가신 분들은 진짜 이 고양이로 대박 났습니다. 그러니까 만 원 넣으니까 십억 됐어요. 그러니까 천만 퍼센트라는 게 천에다가 만 퍼센트 진짜 이런 숫자가 찍혔기 때문에 진짜 졸업을 하셨고요. 그래서 우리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이런 밈코인 소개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자, 밈코인뿐이 아니라 보통 매매를 할 때도 백 배로 진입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매매 한 번으로 이렇게 벌어가세요. 그러니까 삼만 달러 보통 요 정도 이제 벌어가시는데, 자, 백 배로 진입을 하다 보니까 일 퍼센트 수익 날 거를 백 퍼센트 수익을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해야지만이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만약에 불장에서 이렇게 진입을 하면은 졸업이 가능한 수익이 찍히게 돼요. 그래서 우리 소통방은 졸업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졸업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리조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정보 제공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건데, 저한테 이런 밈에 대해서 연락이 굉장히 많이 오고 있기 때문에 선착순 삼십 분에 한해서 가능하시니까 최대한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